안녕하십니까. 뉴스캔 snstv 대빵 정순애 기자입니다. 갑자기 웬 대빵이냐고요? 댓글은 인터넷에 오른 원문에 짤막하게 답해서 올린 글로 네티즌의 참여를 보여주는 것이죠. 대빵은 댓글 방송의 준말로 시청자들의 참여를 뜻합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출연해서 의견을 내는 방송을 뜻하는 겁니다. 기억하시나요? 김연아 선수와 함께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 피겨 여자 싱글 대회에 참가해 금메달을 목에 건 러시아 국적의 아델리나 소트니코바. 이 선수가 이번에 세계선수권 대회에 불참 의사를 표했습니다. 소트니코바의 세계선수권 대회 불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소트니코바 세계선수권 대회 불참에 관련해서 이 말은 꼭 해야 되겠다 하시면 지금 바로 대빵에 참여하세요. 대빵에서는 직접 전화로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대빵에서는 닉네임을 알려주시고요. 의견을 말씀하시면 되고요. 전화 참여는 070-7724-0363으로 하면 됩니다. 대빵 출연도 환영하는 거 아시죠? 네, 다시 시민들과 소트니코바 세계선수권 대회 불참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소트니코바 세계선수권 대회 불참과 관련한 의견을 말씀하실 시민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소트니코바 선수도 되게 열심히 자기 딴 열심히 준비를 하고 올림픽을 이제 뭐 맞이를 한 건데 약간 편파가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굉장히 우리나라 사람들의 기준에서는 그게 되게 안 좋게 계속 비난만 하잖아요. 그 선수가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그 선수가 되게 위축되고 앞으로 이렇게 뭐 세계 선수권 불참한다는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고국에서 이제 한 거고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은 것만큼 이제 자기가 그 점수를 깨기 힘든 것도 알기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진 게 대해서 좀 유감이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까지 소트니코바 세계선수권 대회 불참에 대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온라인 서비스인 SNS를 통해서도 다양한 의견들을 살펴봤는데요. 닉네임 쿠땡님은 전세계 상대로 먹튀라고 했고, 닉네임 맨땡땡님은 넌 그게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했습니다. 또 닉네임 철인땡땡님은 넌 정말 최악이야 라고 했고, 닉네임 피음님은 아침부터 형광나방 사진 봐야 되나 눈썩이라고 했고, 닉네임 슈가땡땡님은 영원히 우리 연아 그늘에서 괴로워하겠지라고 했네요. 대빵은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캔 snstv 대빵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상 뉴스캔 snstv 대빵을 마치겠습니다. 뉴스캔 snstv 대빵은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